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섹스는 우리가 사는 동안 빼놓을 수 없는 소중한 것입니다. 제가 섹스에 대한 올바른 성문화와 유익한 정보 지식으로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분들에게 존경받고 사랑받을 수 있도록 성과 섹스 전문 지식 방송 섹스 가이드 채널을 개설하였기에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저의 방송을 기다리시는 많은 시청자분들께 불편함이 없도록 유익하고 재미있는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섹스 가이드 방송 구독은 무료입니다. 저의 방송이 유익한 성과 섹스, 정보와 지식 전문 방송으로 많은 분들과 유익한 정보를 공유하고 함께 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많은 분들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추천도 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알림 정도 눌러주시면 저의 방송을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구독자가 한 분 한 분 늘어날 때마다 용기와 희망을 갖고 좀 더 즐겁고 재미있는 방송으로 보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정보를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의 방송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양해 말씀드린다면, 저는 시청자분들 위해서 유익하고 재미있다고 생각하는 방송을 올리고 있지만 자꾸 삭제를 당합니다. 아, 여러분들께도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아줌마의 어, 완전한 섹스도 삭제를 당하였습니다. 시청자분들의 많은 양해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일월 이십일 부부사랑방 각방 쓰시는 부부 잠자리는 입니다. 부부가 왜 각방을 쓰죠? 우리는 슈퍼싱글 침대에서 함께 자는데 <laughs> 처음엔 집이 좁고 침대를 버리기 아까워서 사용했지만 넓은 집으로 옮긴 지금도 우린 여전히 그 침대를 사용하는데 함께 붙어 자면 얼마나 좋은데 그걸 모르시는 건가? 하하. 아내가 가끔 자기의 방 빗소리에 놀라 깨는 것도 재미있고 두 손에 닿고 잡히는 느낌도 좋고 돌아누운 아내 뒤에서 아내 틈 사이에 쐐기를 놓고 자는 것도 좋고 좋은 것 투성인데. <laughs> 이상 부부사랑방이었습니다.
다음은 일월 이십일 방송 불륜과 섹스 코너 남편이 바람이 났어입니다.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정이 된 시간에 손주를 재우려고 누웠는데 남편이 그토록 애지중지하는 폰에서 톡 문자가 왔습니다. 사랑해 자기야 잘 자라는 톡이었습니다. 순간 몸이 부들부들 떨리네요. 과거에도 간통으로 감옥도 몇 달 있은 적도 있었습니다. 이제는 나이가 들어 그렇지 않다고 믿었는데요. 핸드폰을 신주단지처럼 손에서 떨어지지 않고 다니며 화장실에서 볼일 볼 때도 가져갔다가 변기에 빠뜨리는 등 하여간 이상한 행동을 많이 했지만 세월이 많이 지나 전혀 생각질 않았지요. 톡한 시간을 보니 새벽 네 시까지 아주 톡을 주고받고 한 내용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뭘 그리 열심히 보냐고 했더니 유튜브에 볼 것들이 <laughs> 너무 많다고 했습니다. 근데 새벽까지 놀아난 글들을 보니 참기가 여간 고통스러운 게 아닙니다. 진작에 눈치는 챘지만 설마 하고 생각했는데 현실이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늘 하는 얘기가 회사에서 일 때문에 문자가 온다고 엉뚱한 것을 늘상 보여주곤 했답니다. 여볼로 알았다고 하고 말았지요. 밤 열두 시가 넘은 시간에 남편의 핸드폰이랑 제 핸드폰이랑 가지고 무조건 어디론가 뛰어서 동네 멀리 트럭이 있는 바퀴 옆에 앉아 가로등 불빛 아래에서 제 폰으로 열심히 남편 것을 대화 내용이랑 오십여 개 캡처를 했습니다. 너무 흔들거려서 갤러리 사진 저장하는 곳은 미처 못 열어본 게 후회됩니다. 폰의 내용은 아주 오래 함께한 부부처럼 행세한 대화 내용이었습니다. 여자의 몸 사진을 여자가 직접 찍어서 남편한테 많이도 보내오고 남편은 사랑이란 단어가 무척이나 많이 나오고 하여간 도를 아주 많이 넘었습니다. 같은 직장에서 근무하는 그 상대 여자에게 전화로 욕을 해줬습니다. 병든 남편과 결혼 안 한 애들도 둘이 있고 천벌 받을 인간들이라고 욕을 해줬습니다. 그렇게 난리를 쳤는데 그날 저녁 남편 핸드폰을 또 열어보니 화가 인 것은 우리 집 인간이 그 여자한테 너무 미안하고 살아가면서 당신 눈에 눈물 안 흘리게 해준다. 너무나 애처롭게 장문의 글을 보니 그냥 두면 안 되겠다 싶어서 상간자 위자료 청구 소송을 해서 혼내주고 싶지요. 남편은 예순여섯 살이고 상대 여자는 마흔아홉 살입니다. 그 여자 하는 말 너무나 기가 막힙니다. 톡에는 거의 다 우리는 한 몸이고 당신을 절대 안 놓친다고 온갖 말을 다 하고 둘이 하는 말 단순히 커피만 마신 사이라고 하니 괘씸해서 그냥 두고 싶지가 않습니다. 현재 저는 직장을 다니다가 어미애비도 없는 어린 손주를 키우며 겨우 남편의 최저임금을 받고 임대 아파트에서 너무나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월급 백팔십만 원 받아서 바람 피느라 한 달에 차기름 값에 육십여만 원을 쓰고 모텔을 다녔습니다. 친정아버지 상속으로 받은 돈으로 차도 하나 사주었는데 그 차에 그 여자를 태우고 많이도 다녔습니다. 도저히 남편하고 그 여자를 용서 안 하고 싶은데 여기서 더 이상 참으면 제가 너무 힘든 시간이어서요. 벌거벗고 그 짓을 한참한 인간들이 현재 매일 날이 새면 같은 직장에서 얼굴들을 보면서 근무한 지가 삼 개월이나 되었네요. 여자가 얼마나 뻔뻔한지 밤잠을 못 자고 얼마 전 정신과 치료도 받고 있습니다. 당장이라도 상간녀 위자료 청구 소송을 하고 혼내주고 싶은데 소송을 하면 남편이 나이 들어서 돈벌이를 할 수가 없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속병만 키우고 있지요. 아무리 좋아도 그렇지 동네용에서 상간녀를 하루도 못 보면 미칠 것 같다고 보내왔네요. 참, 우리 집 인간은 사십여 년 사는 동안 실업자로 산 세월이 이십여 년, 바람 피워서 좋은 직장 다 잘리고 막노동으로 살다가 현재 서비스업에 있지요. 쉬는 날을 그년이랑 똑같이 정해서 새 차를 타고 모텔로 다니면서 즐기고 한 것 같아요. 평생 십 원 하나 저축한 것도 없이 우리 집 인간은 임대 아파트에서 겨우 풀칠만 하는 주제에 그 상간녀들도 다 책임진다고 너무나 기가 막히네요. 바람피다 걸린 지 삼 개월이 다 되어가네요. 그 여자 남편에 갈려서 우리 집 인간 다리 하나 부러지는 게 보고도 싶네요. 저렇게 아무리 여자가 좋아도 임자 있는 여자를 막 데리고 놀면 그 후 폭풍을 생각지도 않나 봅니다.
결혼 초장에 직장 애기 둘이 있는 여자 데리고 저짓하다가 저 직장 잘리고 그 여자는 남편하고 이혼하고 가정 파괴범이네요. 우리 집 인간이 먹고 살기 위해서 파출부도 다니고 안 해본 것이 없는데 남편이 이 나이가 되도록 집도 없이 평생 월세를 내며 사는 주제에 여자나 밝히고 인간이 아니지요. 여자를 많이 밝히는 인간입니다. 하루 저녁도 조용히 살 날이 없어요. 낯짝 보면 그 여자 생각이 나서 죽이고 싶을 때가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어미 애비도 없는 손주를 키워야 할 상황에서 같이 날뛰지도 못하고 마음의 병에 자칫 우는 걸 내 자신이 느끼래요. 어떻게 저런 인간이 있을까? 세상 살다 보니 온갖 풍파를 다 겪네요. 허, 이상으로 남편이 바람났습니다 방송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